조선 역사에서 한 여인의 손에 나라의 운명이 좌우된 적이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문정왕후는 유교가 지배하던 시기의 여성이었지만 권력의 정점에 서게 됩니다. 그녀는 중종의 후궁으로 궁에 들어가 불안정한 위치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키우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귀한 아들 경원대군, 즉 명종을 낳으며 권력의 기반을 마련합니다. 그러나 왕자 탄생은 기존 권력 구도와의 경쟁을 초래하고 문정왕후는 아들을 왕위에 올리기 위해 은밀한 야망을 키워나갑니다. 중종의 죽음 후 어린 명종이 왕위에 오르자 문정왕후는 수렴청정으로 국정을 맡게 되며 본격적으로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펼칩니다. 그녀의 동생 윤원형과 함께 대윤 세력을 숙청하는 을사사화가 발생하고 문정왕후는 절대 권력을 쥐게 됩니다. 그녀는 불교 중흥과 민생 안정 정책을 추진하지만 기득권의 반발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결국 그녀의 통치는 조선에 깊은 흔적을 남기고 그녀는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고뇌하며 싸웁니다. 문정왕후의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녀의 치열한 삶과 정치적 통찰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는 그녀의 삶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